하나님 말씀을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색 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아멘. 이 레위기 십삼 장의 내용은 나병에 대해서 또 피부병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게 될 때에 앞에 있는 그런 내용 가운데 있어서는 피부 전반에 관한 내용을 다루었다면 오늘 십팔 절부터 나머지 뒷부분의 내용들은 종기와 또는 화상 또 백화현상 등 좀 국지적인 부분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병에 대한 진단의 핵심은 흰털과 그리고 그 증상의 깊이입니다. 피부보다 엷으냐 아니면 피부보다 깊냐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조치, 이런 또 판단 이런 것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병의 증세가 퍼지게 되었으면 이것을 부정한 병으로 간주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엷다라고 한다면 정하다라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머리나 수염 등 털로 덮인 부위의 악성 피부병의 여부를 다루게 되는데, 차이가 있다면 수염이나 머리 이 부분은 남들에게 잘 보이지 않는 가려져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 병이 생기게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증상에 대한 처리는 앞에 있는 내용과 똑같지만 그 머릿속이든 수염 안이든 그 환부에 누르스름한 것이 나타나게 되면 그 주변을 다 면도로 밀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환부를 자세히 살펴보는 것과 또 정결하게 관리하는 것, 또 타인에게 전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 밀라라고 하는 거죠. 수염이든 머리카락이든 보이지 않는 곳에 난 그 환부를 다 머리카락을 다 민다라고 하는 것은 드러내는 거잖아요. 모든 사람들의 보일 수 있는 오픈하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감추고 싶은데 드러내고 싶지 않은데 왜 드러낼까요? 나 혼자만이 아닌 공동체를 위해서 이것이 퍼져나가지 않도록, 때로는 그것이 부끄러운 부분일 수 있고 어, 수치스러운 부분일 수도 있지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 공동체 전체로 확산되지 않도록 어, 막기 위해서 그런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이 환자에 대해서 진단을 내리게 되는 제사장 부분입니다. 제사장은 환자의 그 환부를 잘 살피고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됩니다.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공동체 인생을, 공동체 전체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환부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경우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환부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 즉 의심되는 부분이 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그걸 좀 지켜보기 위해서 한 주간 더 격리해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된다면 환자가 이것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어, 나 아무런 증상이 없는데 왜 나를 굳이 일주일간이나 더 격리를 시키는가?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오해가 없도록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되고, 또 그 진단을 위해서 제사장이 조치를 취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환자는 또한 그 뜻을 따라 주어야 되는 거죠. 개인과 개인의 관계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생각해서 내리는 조치이기 때문에 이, 이, 이런 것들을 이해해주고 따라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서로 간의 오해가 없도록 이런 부분에 대해 제사장은 저도 보다 더 분명하게 정확하게 살펴보고 판단을 내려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 제사장은 치료자가 아닌 거죠. 어, 제사장은 그것을 판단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이렇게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 정죄하고 격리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한, 한 사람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회복시키기 위한 그런 조치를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조치를 내린다고 했을 때 그것을 한 사람의 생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향한 공동체 전체를 위한 뜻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생각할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환자의 노력입니다. 환자. 악성 종기나 피부병에 걸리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고난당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늘 원망부터 하잖아요. 왜 나만? 왜 나에게?
자꾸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빨리 대처해야 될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치게 됩니다. 자기 그 증상에 몰입하게 되면 왜 나만 이렇게 불행해야지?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지? 다른 사람은 다 편하게 잘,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왜 나에게만 하나님께서 이런 시련을 주시는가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올바른 행동을 하지 못하게 되고 자꾸 어, 마음에 화가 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잘못된 행동을 하기가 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피부병에 걸리게 된 사람들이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슬퍼하고 원망할 일이 아니라 이 병이 다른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도록, 공동체에 퍼져나가지 않도록 제사장에게 가장 먼저 보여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제사장이 내리는 그 조치를 따라서 그 일들을 행해야 되는 거죠. 문제가 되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어떤 증상이 나지 않을 때, 그냥 의심스러운 부분만 있을 때에 제사장이 어떤 조치를 취한다고 했을 때에 그걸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울러서 병에 걸렸다가 다시 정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혹시라도 이 차 감염이 될 수도 있고 또 다시 재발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방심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일 주나 이 주 정도의 그런 격리 기간, 뭐 코로나든 오미크론이든 이런 격리를 하다 보면 격리된 사람의 마음에서는 좀 답답하잖아요. 갇혀있는 느낌이고, 어, 마, 바, 마음대로 바깥에 나갈 수도 없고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날 수도 없고 답답해요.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내 안에 약간 증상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판단을 내려서 아, 괜찮아 하고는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 증상이 남아있는데 그거 속이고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레위기에서 어떤 병을 이야기할 때, 전염병이든 뭐 여러 가지 병들을 이야기할 때 단순한 병을 이야기하기 위한 책이 레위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건 의학책인 거죠. 레위기에서 이런 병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죄를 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들을 통해서 뭐 이게 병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문제들일 수도 있고 나에게 찾아온 이 고난의 문제에 대하여 그 나타난 증상만 보지 말고 그 속에 있는 그 죄의 실체를, 내 속에 있는 죄의 실체를 확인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이것은 결국은 인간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인데, 우리가 자세히 살펴야 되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죄가 어떻게 나오게 되느냐. 여러분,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뼈저리게 지금 체험하게 되는데, 어제 인터넷 기사에 그런 기사가 떴어요. 뭐냐면 확진자가 쓰던 마스크를 판매하고 있대요. 코로나 걸린 사람이 썼던 마스크를 중고 사이트에 판매한다고. 뭐라고 나와 있냐면 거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어제 확진되고 난 후 집에서 쓰고 다닌 마스크입니다. 이 마스크 착용하시고 숨 크게 들이마셔서 어, 기다리면 코로나에 감염됩니다. 그러면 집에서 일도 안 하고 지원금 받을 수 있습니다. 판매 금액 오만 원. 그럼 정신 나간 사람이죠. 근데 이거 왜 올릴까요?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올리는 거죠. 이십 대, 삼십 대 사이에 지금 뭐가 뭐라고 이렇게 퍼져나가냐? 코로나 걸리게 되면 유급 휴가 받게 되고 집에서 격리하니까 일하지 않아도 되고 또 정부에서 거기에 따라서 또 지원금도 해준, 지원금도 받을 수 있으니까 회사 가서 힘들게 일하지 말고 코로나 걸려서 집에서 쉬어라. 사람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사람. 그걸 알기 때문에 코로나 걸린 사람이 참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그것도 한두 푼도 아니고 오만 원씩이나 코로나 걸린 마스크를 판매한다고 했을 때, 학생들도 그런데 학생들도 학교 가기 싫으니까 코로나 걸린 애, <laughs> 어제 누구한테 그 얘기 들었는데, 학, 학교에서 코로나 걸린 애 책상에 가서 막 얼굴을 막 비빈대요. 그러면 코로나 걸려서 학교 이 주간 안 와도 되니까. 내가 병에 걸리게 되면 나를 통해서 내 가족까지도 전파가 되고 가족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병이 전파된다, 전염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일하기 싫으니까, 공부하기 싫으니까 나만 편하면 된다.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그냥 감기와 비슷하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는 거. 어떤 사람은 수월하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정말 힘들게, 예, 일주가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직까지도 되게 힘들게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병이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는데 누구는 편하고 누구는 힘들게 하는데, 근데 그 힘들게 하는 사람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모든 사람이 다 편하게 지나갈 것이다 생각해가지고 빨리 끝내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쉽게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그 속에 우리 안에 죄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단지 코로나의 문제가 아니라 이전에 사회적인 문제가 되었던 에이즈에 걸린 사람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찾아왔을까? 왜 나만 이렇게 당해야 되는가? 너희들도 한번 당해봐라 해가지고 무분별하게 아무나 성관계 맺어가지고 그것을 퍼뜨리게 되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단순한 죄, 그 이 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죄를 보라라고 하는 거죠. 나한테 이런 병이 왔을 때 또는 나한테 이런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는가. 때로는 머리를 밀어야 될 수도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그것을 다 오픈하게 되는 거죠. 감추고 싶은데. 그런데 그것을 오픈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내가 이렇게 부끄러움을 감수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안전하게 건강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자신을 희생해서 공동체를 지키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규례는 바로 거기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더 한 번 더 신경 쓰게 되고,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더 안전하고 건강하다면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요? 격리하니까 답답하니까 빨리 그것을 풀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문둥병과 관련하여서 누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열 명의 문둥병자들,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은 사람 가운데 아홉 명이 돌아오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거잖아요. 예수님 앞에 돌아가서 감사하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만나고 싶었던 가족을 만나는 것이 그게 먼저다. 우선순위가 잘못된 거죠. 생각의 차이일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단순한 병의 문제가 아니라 이 병을 통해서 우리 죄성이 드러나는가 드러나지 않는가, 나에게 찾아온 이 고난을 통해서 나는 정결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고 부정해지기를 원하는가, 우리 자신을 부지런하게 잘 살펴서 어제 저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어, 가장 더러운 곳, 깨끗하지 못한 그곳에 오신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표적을 나타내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부정한 것을 정하게 하시고 거짓된 평화가 아닌 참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서 구별되게, 죄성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데 더욱 힘쓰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오 장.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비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옵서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들, 그 고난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시는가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참 많지요. 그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아요. 누구나 다. 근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 빨리 빨리 정신을 차려야 되고, 왜 하나님 나한테 이것을 주셨는가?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하며 그 안에 우리의 죄가 나오지 않도록 다른 사람을 배려해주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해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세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거나 함부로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깨닫지 못해서 함부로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분명한 뜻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어떤 말씀을 주실지라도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게 하시고 때로는 억울하고 답답하고 어, 속상할지라도 그걸 잘 감내하면서 마침내 하나님 그 모습을 보시고 역전케 하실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현실들 속에서 믿는 자로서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참 악합니다. 세상도 악합니다. 얼마나 악하면 내가 병에 걸렸는데 이 병 걸리면 편하다, 돈 받는다 해서 그 마스크를 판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죄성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 속에 있는 이런 죄악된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부지런히 하나님 자신을 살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분별하여서 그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 한 사람의 억울함과 답답함, 답답함보다도 하나님 공동체가 안전하고 공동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희생하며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며 잘 버틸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도 주시고 또 힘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모두가 다 어려움 당하는 이때에 아무렇게나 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보다 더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일들을 잘 판단하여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민교회가 거룩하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조금도 부족함 없도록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